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오늘은 인스 구매 후기 찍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왔고 여기 주소 있어서 가렸고요. 여기 테이프를 원래 감싸주셨는데 제가 가리려고 뗐고 여기 750원이나 이 우편비를 써주셨어요. 그리고 이 택배가 왔는데 For you라는 이런 이쁜 도무송과 함께 왔고요. 진짜 잘 떨어진다. 얘는 여기다 붙여둘 거예요. 잠시만요. 네, 죄송해요. 여기다가 For you 도무송을 붙여놨고요. 다시 붙여야겠어요. 좀 삐뚤 안 예쁘게 붙여놔서 이렇게 For you 도무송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하진 말아주세요. 이렇게 했고 이 이쁜 핑크색 택봉이었는데 여기 테이프가 감싸져 있네요. 그러면 제 도무송 칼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구매해봐서 진짜 떨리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뭐라 말할 수 없는? 저는 피넛걸 인스를 구매했고요. 덤까지랑 우편비까지 해서 6,000원이 들었습니다. 몇 장 샀는지는 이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기 찢어졌다. 아까워. 이제 뜯어보도록 할게요. 비닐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너무 콩이 맹맹이어가지고 하필 왜 이거 찍을 때 콩맹맹인지 모르겠습니다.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피넛걸 도무송을 이쁘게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고요. 포장을 이쁘게 해주셨는데 제가 이거 뜯는 과정에서 이렇게 구겨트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두께샷, 두께샷, 두께샷. 포장 진짜 잘하시고 랩핑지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틀어지서 그냥 얘 빼고 할게요. 일단은 이렇게 코팅된 피넛걸 도무송을 이렇게 붙여주셨고요. 살릴까요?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살렸다. 붙여놔야지. 이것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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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줬습니다. 이렇게 붙여줬고요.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포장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속샷. 아, 진짜 떨려. 꺼내기 샷. 이렇게 망가지지 말라고 이렇게 뽁뽁이로 잘 싸주셨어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인스 대박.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별이님에게 피넛걸 인스, 저는 블로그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게 사인펜, 소인판에서 구매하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아가씨 등급이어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 가서 구매를 했어요. 피넛걸 인스 세 세트를 이거 저 아이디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원래 70장인데 감사해서 80장으로 수령을 엎드렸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소인판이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글씨 진짜 이쁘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얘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얘도 인스인 것 같은데, 이 편지는 제가 소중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있는데 도안 문제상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몇 장인지 한번 세보고 올게요. 두께샷, 두께샷. 네, 다 세고 왔는데 여기 한 20장에서 30장 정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거 한 세트, 한 세트. 도안 문제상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 세트, 이렇게 한 세트 다 똑같은 거예요. 여기는 덤이 있는 것 같은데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진짜 포장도 잘하시고 인스도 너무너무 이뻐요. 일단 요 인스는 다 똑같으니까 이 덤을 보도록 할게요. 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는 곳이 이렇게 푸드젤리 이거 복분자 맛이랑 블루베리 맛이랑 두 개 줬고요. 진짜 감사해요. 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 나중에 지금은 점심시간이어서 아쉽지만 나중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무송도 주셨어요. 이거 도무송 한, 넷, 다 이거 7장이나 주셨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아, 진짜 이거 첫 구매여서 너무 떨렸던 후기였는데 진짜 좋으시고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아서 진짜 감사합니다. 도안 문제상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스 구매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진짜 70장인데 진짜 감사합니다. 바이.